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나가 베트남 음식 반쎄오를 해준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미나가 해주는 베트남 음식이 마지막 음식이 될 것 같습니다. 미나가 이제 다음 주면 베트남으로 돌아가거든요. 아, 미나랑 그동안 정말 잘 지냈는데 돌아간다고 하니까 너무 슬프네요. 지금 손님이 있어서 미나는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손님이 가고 나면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미나야! 어, 어, 미나야 맛있게 만들어줘.
네.
미나, 그 쪽파가 없다.
오빠 없어?
어, 상추 만들고 왔다. 그 오빠 아는 동생 온다 해가지고 좀만 좀 차려주고 올게.
아.
전 같은 거야?
어, 원래 고기도 있어요.
오.
새우 같은 거 있어야 되는데.
새, 아, 새우가 있어야 돼?
어, 그때 없어가지고.
어. 아, 이렇게 해서 고기를 넣는 거구나.
응.
오.
왜?
와. 우와.
뭐.
우와.
보지 말고.
우와. 우와, 잘한다. 냄새가 빈대떡 냄새 좀 나는 것 같은데?
응?
빈대떡 냄새.
그래? 원래
우와, 뭐 맛있는 거 하나?
형님 안녕하세요.
어, 어, 냄새 좋은데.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못생긴 형님. 이해고, 아, 잘라야 되는데. 이거
응.
그냥 아니, 아마 아니야. 그냥 좀 들렀어.
아, 좀 달라?
어, 달라.
<laughs>
그냥 아니고.
미나가 만든 요리.
어, 맞아. 이렇게 하고
응.
이렇게 하고 원래는 따로 같이 먹는 따로 있는데 고수 아니고
아, 부추 말고 딴 거 쪽파, 아까 쪽파 필요하댔잖아.
파하고 무하고 좀 시큼하게 달콤하게 먹어야 되는데.
아,
네?
미나 입에 넣어주면 안 돼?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 <laughs> 미나 잘 먹을게, 고마워. 음, 음,
그, 그 정도 아니고 이거 찍어서 먹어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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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아빠 찍었어?
오빠 좀 갔다 올게, 저기. 오, 영상 왔나?
아, 예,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laughs> 응.
예, 네, 맞습니다.
어쩐 일로 왔노?
예?
어쩐 일로 왔노?
밥 먹으러 왔죠. 보고 싶어가지고, 예.
아, 그랬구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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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세트 일 번 여섯 개 하고요.
세트 일 번 여섯 개. 와, 지기네.
예. 어, 소주 한 잔 주시면 되고요.
그래, 좋다, 좋다.
양념이고. 일단 세트 일 번으로 주십시오.
<laughs> 세트 일 번.
예.
알겠다, 알겠다. 응?
사람이 없어.
엄마 염통 소스 좀 가래. 엄마, 염통 소스 좀 가, 염통 소스. 어. 올려서 좀 늦게 드세요.
아, 기가 막히네요.
영상 맛있겠네.
죽을 뻔해.
어, 먹고 있어래.
드시네요. 예.
갔다 올게.
일단 오시죠.
갔다 올게. 안녕하세요. 다시 왔습니다. 어, 잘 버무리네. 음, 음, 맛있다. 오늘 좀 여유 있을 때 어, 섹시 사진 한번 찍어드릴게요. 가게 앞에서.
예.
<laughs> 가게 앞에서 찍어야지. <laughs>
막장 세 개 거지.
음, 막장 두 개, 도낙 하나.
미나야, 오빠가 신랑 한번 줄게.
아,
오빠, 오빠한테 한번 배워봐봐. 오빠 전문. 음, 음. 고, 고쳐달라고?
안 되나 이거?
돼. 나는 돼. 나 그냥 먹으라.
먹으라고.
끝났네.
음.
친구 있어?
어?
신랑에 친구 있어?
어, 회사 동생.
아, 오빠 왜 나도 왔어?
나 누구 왔냐고? 저 가, 그 아는 동생이랑 같이 왔어. 둘이 있어. 어. 미나야, 지금 미나가 더 중요하지 저 동생이 더 중요한 게 아니야.
했어. 개구라.
진짜야, 좀 미나야. 오빠 말 다 진짜야. 거짓말 아니야.
개구라 그래.
참, 이거 약간 감자전 맛 난다.
어? 깜짝?
감자전. 응.
어. 원래는 좀 쫄깃쫄깃하고 그런데 이건 찍었어.
어, 어.
안 나왔어. 빵죽 다 먹었어.
아, 간 잡혔어?
바삭바삭해요.
아, 원래는, 원래는.
아, 바삭바삭해야 되는데.
음. 괜찮아. 미나가 좀 다 맛있어.
아, 많이 먹어.
맛있어. 마지막 마무리.
우리 세 팀 있어.
어, 세 팀. 그래도 세 팀 받아서 다행이다. 음. 잘 가요, 미나.
그래, 빨리 가. 빨리 해봐.
밴댕이 소갈딱지.
아, 밴딩이 젓갈딱지. 오빠 얼굴하고 그런 사이즈 딱 맞네. 미안해요. <laughs>
요리한 모습 한번 좀 찍을게요.
예쁘게 찍어야 된대. 나 얼굴 안 나오게.
네네네.
곱빼기.
다시 소개해주세요. 아, 지금
오빠 찍었어. 왔어.
방금 녹화 눌렀어. 와, 아이씨, 진짜.
오빠 짝사랑 아니야? <laughs>
짝사랑 미나.